안녕하세요. 오늘도 명상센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진행할 명상은 소함 명상입니다. 소함이란 산스크리트어로 모든 것은 나라는 의미입니다. 소함 명상은 나와 당신, 태양, 하늘, 대지, 우주, 즉 모든것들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다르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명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명상할 수 있는 편안한 장소에서 편안한 자세로 준비합니다. 장시간 이동하는 버스나 전철도 좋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은 무릎 위에 손을 얹고 손바닥은 위를 향하게 합니다. 손에 힘을 빼고 얼굴을 살짝 위로 든 다음 가볍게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호흡을 크게 3번 합니다. 호흡이 거듭될수록 더 깊게 호흡해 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소, 내쉬면서 함 하고 마음속으로 부드럽고 편안하게 되뇌이세요. 숨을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나는 태양입니다. 태양은 나입니다. 나는 하늘입니다. 하늘은 나입니다. 나는 우주입니다. 우주는 나입니다. 나는 지구입니다. 지구는 나입니다. 나는 꽃입니다. 꽃은 나입니다. 나는 새입니다. 새는 나입니다. 나는 바다입니다. 바다는 나입니다. 나는 산입니다. 산은 나입니다. 나는 당신입니다. 당신은 나입니다. 내가 싫어하거나 미워하고 시기했던 사람도 결국 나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 소, 내쉬면서 함, 모든 것은 나입니다. 명상의 여운을 음미하세요. 서서히 의식이 돌아옵니다. 숨을 천천히 세 번 들이쉬고 내쉽니다. 의식이 돌아오는 이 시간은 불필요한 감정이 정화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반짝반짝한 하루 되십시오.